오늘 먹을 안주는 감자채전? 술은 비가 와가지고 막걸리를 준비했어요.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할게요. 저는 침전물을 섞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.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사실 막걸리 구매해 먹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. 원래는 술집에서 보통 막걸리를 시켜서 먹었는데 이렇게 피티로 구매해서 먹은 건 처음입니다. 많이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뒤에 다 흘러. 막걸리 두 번 먹었다간 사람을 잡겠군요. 이제 진짜 먹방 시작을 합시다. 아, 안주 먼저 맛보고, 예, 감자채전을 하려고 그랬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감자채전 좀 비스무리하게 됐습니다. 음, 간장 소스는 간장, 식초, 참기름 그리고 고춧가루 들어갔어요. 아, 이거 맛이 위에 보니까 톡 쏘는 이라 써져 있네요. 어, 막걸리 사이다네요. 어. 어. 사실 이게 막걸리가 적은 용량을 안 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나 고민하다가 이거를 한 번은 반틈을 먹고 한 번은 이제 사이다랑 섞어 먹어야겠다 싶어서 이걸 샀는데 사이다도 같이 샀는데 이럴 수가. 아, 근데 너무 맛있어요. 아, 오랜만에 막걸리라서 그런가? 이 목 넘김이랑 이, 이게 자체가 막 싸다 보니까 아, 막사보단 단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음, 오늘 말 맛있네. 음. 야, 지금 막걸리에 탄산 하나 싹 들어갔어 보이는데. 음.
주모, 여기 한잔해. 응. 아. 이렇게 감자가 조금 덜 익은 부분도 있는데, 이게 집에 감자튀김 예전에 한 봉지 사놨거든요. 그 냉동 감자튀김인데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좀 썼는데, 아, 뭐 이거 나오는 거라서 괜찮을 겁니다 아마. 음, 포테이토. 음. 아. 저는 사실 맥주, 소주, 막걸리 뭐 여러가지 술들 중에서는 사실 맥주를 좀 더 즐겨 먹는 편이거든요. 막걸리의 경우는 하, 정말 다음날에 큰일 납니다. 음. 제가 맥주, 소주, 막걸리 세 개 다 먹고 막 그 다음날의 고통을 느껴본 결과 막걸리가 제일 세고 그 다음 맥주, 그 다음 소주인데, 맥주는 진짜 어지간히 많이 먹지 않는 이상 그렇게 머리 아플 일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맥주가 아까 더 세다고 했나요? 정신 차리자. <laughs> 막걸리, 소주, 맥주. 아. 근데 맛이 너무 좋아 막걸리는. 아, 이 목 넘김하며 약간 하. 아. 제가 그 백종원 집밥 백선생을 보면서 이제 원래 둥지 세전이, 아, 둥지, 새둥지전이라고 이렇게 소세지, 채감자랑 이렇게 딱 해서 이제 계란을 이렇게 딱 터트린 게 있어요. 사실 그걸 도전하려고 했다가 <laughs> 저희 집 후라이팬이 작아가지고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공간이 안 나더라고. 그리고 뒤집지를 못하겠어요. 무서워요. 어. 그래가지고 그냥 세전했어요. 아, 그냥 감자전이라고 뭐 임의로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. 저는 엄마가 해주는 게 짱이에요. 어, 제가 하면은 <laughs> 저는 어려워. 저는 좀 더 노력해서 어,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오, 이게 또 웃긴 게 이제 딱 찌짐처럼 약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찌짐 느낌이 나요. 근데 이거 찍어 먹어서 찌짐 느낌이 나나? 아...
막걸리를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대로 가다가 오늘 녹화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정신력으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역시 막걸리는 세요. 막걸리를 드실 때 항상 주의하세요. 뭔가 약간 취한다 싶으면은 바로 멈추셔야 됩니다. 저는 집안이라서 좀 편하게 먹도록 할게요. 아이고. 와. 이렇게 이게 감자전이 붙어있는 거 보니까 제 옛날에 급식실 보면은 야채, 야채, 야채 튀김이라 그래야 되나? 막 그런 느낌인데 막 그런 게 막 생각이 나요. 어. 아. 음. 여기 안에 들어있는 소시지는 그 다이어트 할 때 사놨던 닭가슴살 소시지예요. 지금은 안 합니다. 아까 뭔가 말이 제대로 안 들어갔을까봐. 지금은 안 해요. 아... 막걸리가 구십오 밀리리터예요. 일 리터가 안 되는 용량입니다. 근데 나, 내가 이걸 다 먹을 줄 몰랐어. 반반, 반, 반만 먹고 다음에 사이다 섞어 먹으려고 그랬는데, 와, 지금 슬슬 막 감자가 세 개로 보이기 시작했어요. 아, 어우, 맛은 있네. 음.
아, 딱 깔끔하게 비었네요. 음. 감자 좀 맛있네. 이 소세지가 진짜 이 소세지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소세지가 약간 달달하게 하네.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음. 소시지가 짭조름하게 하네. 아, 맞다 맞다. 아, 정신 차려야지. 아. 술 먹을 때는 진짜 짭조름한 그런 안주가 제일 최고예요. 소금 좀, 아, 음, 간장 좀 듬뿍 찍고 싶다. 아, 지금 제가 카메라 보는데 얼굴에 핏기가 없네요. 왜 이래 하얗지? 음, 정신 차려야 됩니다.
아, 맛있다. 먹방 끝, 빠이빠이.